빨리 들어와. 와, 쟤 진짜 못해.
야, 뭐라고?
너무 못해가지고 짜증나가지고.
그, 야, 뭐라고?
응? 이 텍스처가 좀 다르다.
야, 이제 어디야? 이거 생각이 안 되네.
응? 전 아주 기발한 생각을 해가, 해냈습니다.
아, 이것은
너 흙은 근데 왜 캐, 너는?
그냥 너 따라 캐고 있어.
너 캐지 마.
캐, 뭐, 캐서 너 주려고.
그래, 빨리 줘, 그럼.
아, 기다려봐.
이상한 거 만들지 마.
너 혹시 무대 만들라고?
응?
무대 만들 거야?
응.
아야, 안 돼, 너.
빨리.
아, 어떡해, 너.
빨리 흙 줘, 일단 캔 거.
아, 그건 다섯 개만 더 캐.
예, 참 귀엽다.
그냥.
내가 지금 스물세 개다.
난 스물 개인데. 핫?
드디어.
또 캐니?
어.
난, 난 무대를 만들려던 게 아니다.
어머.
다른 게 있다.
<coughs> 해.
넌 뭐해?
야, 너 도와줘. 내가 선물을 줄 거야, 너한테.
줘, 그럼.
안 줄 거야.
줘.
좀만 있다가. 어흠, 어흠.
내가 보이는가?
캠캠.
응.
<laughs> 죽는 거 봤니?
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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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캠. 캠, 캠. 아니, 못 봤음.
줘, 이제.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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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아, 싫어.
야, 줘.
아, 지금 육 단계입니다.
내가 쓸 거야.
뭐하게?
그 알아서 뭐 하게.
애들이 보이네.
야, 너 먼저 해.
나 그냥 캐는 건데. 너는 뭔데?
그럼 나 줘, 그거.
안 되네.
안 싫어.
나, 너, 나, 나 따라하지 마, 그 대신.
응.
그래.
뭐? 나 집 지을 거야.
나 따라하지 마, 그 대신.
응. 너 뭐 할 건데?
하늘 높이 올라갈 거야.
아, 높이, 아, 어. 내가? 야, 너 설마 죽을라고?
응.
너 죽으면 속상해.
야, 우리 나중에 채팅창 보여줄래? 얼마나 죽었는지.
아, 이게 뭐, 다 코코야.
이게 다 코코야, 코코! 야, 얘 다 코코!
<laughs> 나중에 보여주자.
캠캠. 내 흙 비싸게 캐고 죽을까?
야, 왜 안 튕겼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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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야,
나 오십 개.
야.
튕겼다고. 야, 나 안 들어가죠.
됐다.
어떡할까요?
이제 나 죽을 거야.
야, 또 안 들어가죠.
어떡할까요?
요, 어떡할까요?
참여했잖아요. 근데 죽었네요.
<laughs>
아하하하.
음, 난 너무 높게 올라나.
나 머리가 안 깨져.
<laughs> 뭐?
자, 아리엘은 높이 올라왔습니다.
어, 캠캠. 나도 높이 올라가 볼까?
따라하지 말라고 했다. 저 밑에 린의 모습이 보인다.
그럼 나는 난 죽을 것이다.
나 사운드 그거를.
내가 너 죽는 모습 포획해줄게.
아!
자, 그럼 떨어지겠습니다.
아, 나 진짜 마지막에서 죽었어. 내가 얼마?
어. 야.
야.
왜 이래?
야.
됐다.
야.
자, 떨어져 보겠습니다.
야.
야. 야. 야.
야.
야.
야. <laughs>
빨리 떨어져. 내가 흙 캔다.
응?
너 떨어질 때까지 내가 흙 캔다고.
I wanna drink. 야, 그러면 이제 스폰 포인트 안 돼?
어, 아침이니까.
응.
왜? 밤이 되면 어떡해?
밤이 돼야 침대에서 잘 수 있다.
저게 초보 아니에요?
아, 초보시네.
아, 그, 아, 그런가? 아.
어, <laughs> 뭐야, 쟤!
자, 떨어집니다.
냉. 어느 쪽으로 떨어질 거지?
잘, 잘 죽어.
빨리 죽어라, 죽어라.
린 어디 있어?
야, 여기.
야!
어, 음. Dropper 깨시죠.
깼다.
아유, 신이시네.
역시 나는 신이다.
아!
아, 내 흙인데.
얘들아!
어?
아, 나 진짜 점프를 못하나 봐.
아, 웃겨.
아, 그러니까 내가 마크.
초보시네.
아.
응. 초보시네.
내가 흙해서 코코를 위한 길을 만들어준다.
저기요, 초보신가요? 야, 나 따라하지 말랬다.
아니, 나 코코를 위한 길을 만드는 거라니까 너를 따라. 야, 코코야, 너 어디냐? 아, 못하겠네. 미안하다. 야, 내 흙 캐지 마라.
<laughs>
야, 내 흙 캐지 말라고.
<laughs>
쟤 뭐냐?
뭐냐, 제발.
얘들아. 나 망한 거.
그냥 니네 흙을 먹고 있다.
안녕? <laughs> 안녕?
아, 뭐야, 쟤 자꾸 죽고 있어.
<laughs> 안녕?
아, 좀.
안녕?
내가 먹었다. <laughs>
아, 야, 나 머리가 진짜 안 돼, 얘들아. 나 진짜 한 번만.
아. 어. 어, 음. 누군가 흙 캐는 소리.
어, 뛰어.
야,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
여기까지 왔는데! 아!
뿅뿅.
자, 코코아 기운 높은 거대로.
아니, 나 진짜 방, 잠시만요.
좀 접어.
자, 막판 대결하겠습니다.
아, 싫다고.
막판 대결.
얘들아, 너희 뒤에서 나 따라와봐.
응?
아, 진짜.
우리 근데 세이브 포인트가 어쩔 수 없어.
그래, 따라가줄게.
내가 따라가줄게.
음, 그러면 일단 흙을 좀 많이 캐야 돼. 야, 흙 좀 심하게 캐야 돼. 야, 리나 흙 좀 심하게 캐.
나 벌써 가고 있어. 걱정 마.
뭐해?
야,
<laughs>
너 흙 몇 개야?
응?
나, 나 벌써 <laughs> 야, 진짜 바본가 봐.
너 흙 몇 개야?
나? 나 벌써 올라왔는데.
몇 개 남았어?
삼십삼하고도 십구 개. <laughs> 야, 야.
안녕. 어디서? 어디서?
나는 여기서 보내지롱.
그 대신 흙이 다 날라갔잖아.
네. 야.
아니, 안 쉬어?
니니 먹은 흙 다 먹어야겠다. 야, 너 어디서 죽었어?
아, 나 백 번 넘게 죽은 것 같은데.
아, 여기 있네.
얘들아, 나 좀 같이 뛰자. 너무 외로워.
니니 죽은 흙을 먹기.
나 지금 <laughs> 돌아가려고.
야, 너 상자도 부쉈냐?
어.
야, 얘 흙 왜 이래 많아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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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내가 먼저 갈게.
나도 여기 흙 쌓아야겠다.
여기 진짜 어떻게 깨?
야, 나 바뀌었거든, 이 사람아.
야.
이게 어떻게 깨? 너 진짜 알려줘.
자, 시프트 눌러.
응.
알겠어.
노답이네.
맞아. 와, 진짜 빨리 안 올라가네.
노답을 너희는 백 번 하는 거야.
<laughs>
나는 백 번 죽고 너희는 노답 백 번 하고 있어. 어, 알겠냐?
그 노답이야.
야, 나 때리지 마.
응.
<laughs>
나 흙 있어. 얘를 위한 흙 설치.
아, 나 머리에 설치해줘.
머리에 설치해달라잖아.
여기도.
때리고 싶은 뒤통수.
와! 됐어. 너 이제 깼어.
자, 넌 dropper를 깨. 나랑 같이 하자.
세이브 포인트 안 돼!
<laughs>
야, 밤새도.
아, 뭐야 이거! 나 또 죽었어.
왜?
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어, 나 dropper 깼음.
야, 나 죽어, 나 죽어. 어, 어, 됐네.
너 깼어?
나 한 번에 깼어.
응, 나 깼어.
헐, 대박.
밑으로, 밑으로.
아, 아니, 노답, 노답, 노답.
난 왜?
실.
<laughs>
장난해? 장난해?
<laughs> 나도 줘.
네, 여러분, 저희가 dropper까지 다
네.
왜?
깼어요.
야.
나도 줘.
나도 줘. 나도 줘.
나도 줘. 나 먹자.
나도 줘.
야.
먹자.
마음대로 먹자.
자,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
네.
뿅.
<laughs> 야, 야.
그럼.